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프로야구 삼성 라이온즈가 오늘 홈에서 열린 케이티와의 일 위 결정전에서 아쉽게 패하며 한국 시리즈 직행은 좌절됐습니다. 선발 원태인의 호투에도 팀 타선이 침묵하면서 득점 찬스를 살리지 못했는데요. 하지만 육 년 만에 가을 야구에 진출한 삼성은 다음 달 구 일 플레이오프 일 차전을 치르며 한국 시리즈 진출을 노립니다. 보도에 이혁동 기자입니다.
정규 시즌에서 공동 선두를 기록한 삼성과 케이티의 일 위 결정전이 열린 삼성 라이온즈 파크. 입장권이 매진되며 육천여 명의 지역 팬들이 경기장을 찾아 응원을 펼쳤습니다. 선발 삼성 원태인과 케이티 쿠에바스의 호투로 영 대 영 팽팽히 맞서던 양팀. 하지만 삼성은 육 회 내야 안타와 수비 실책에 이어 강백호의 적시타로 한 점을 내주며 균형은 무너졌습니다. 삼성은 칠 회와 팔 회 연속 득점 기회를 맞았지만 결정적인 순간 타선이 침묵하며 득점 찬스를 살리지 못해 결국 영 대 일로 패했습니다. 지역 팬들은 아쉬워하면서도 삼성의 한국 시리즈 진출과 우승을 기원했습니다.
아쉽게 졌지만 그래도 플레이오프 이기고 한국 시리즈 가서 우승했으면 좋겠습니다.
요번에 꼭 고시까지 우승했으면 좋겠습니다. 삼성 라이온즈 파이팅!
삼성은 십일월 구일 라이온즈 파크에서 플레이오프 진출팀과 첫 경기를 치릅니다. 한국 시리즈에 진출하면 십일월 십사일부터 고척 스카이돔에서 케이티와 다시 한번 한국 시리즈 우승을 놓고 승부를 펼칩니다. TBC 이혁동입니다.